깜빡이는데?
깜빡이 맞아? 어, 깜빡이 깜빡이. 빨간색 들어. 어, 깜빡인다.
어, let's go. 와, 그럴 수 있지. 와우. 우. 우.
신안산 풋살 파크.
오! Thank you.
자, 현재 좋다.
Wow. Wow. 와! Good. Wow.
민영이 거. 와!
들어. 오. 심아.
오, 까비. 야, 축구야. 때려.
와, 씨. Wow. 오.
오케이.
아, 뜻밖의 선물. <laughs> 아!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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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괜찮아?
존나 아픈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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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괜찮아.
야, 누, 야, 야.
존나 아픈데? 야, 괜찮아?
오! 박지성! 아! 오, 야. Wow!
와! <laughs> 야, 그.
아니, 이거 어떻게 받아? 어, 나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와, 나이스.
야, 깔끔하다. 야. 아. <laughs> 와우. 와우. 깨. 난 나오면 들어갈 수 없어. 안 들어갔어? <laughs> 서... 오. 야. 인서 너무 성급해. 천천히 해. 와, 진짜 와. 와. 아, 골키퍼라서 일부러 안 막은 거야? 야. 아. 야, 지능적 플레이네. 오. 전집중, 전집중. 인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님 빨리. 슈퍼 콤비네이션.
우! 우!
아니, 저 오늘 오늘 좀 나는데? 뒤에 조심. 야! <laughs> 아, 선호야 반대편도 있는데.
야, 축구화 보소. 먹었어, 먹었어.
오. 우. 기억해. 미야 혼자서 해. 슛. 와. 우.
이야, 좋았다, 좋았다. 헤이, 반대.
야. 오. 오. 야, 뭐냐? 오.
천천히, 영점 맞춰, 영점 맞춰.
야, 야, 좋다, 야. 야, 둘이 잘 맞네.
잘 맞아. 손질이.
오, 야.
오!
와.
잘 잡고 잘 잡고 천천히. 와! 와! 야, 인간! 슛!
오! 야, 오늘 감 좋다.
선우야! 오!
오!
선우야!
오! 오! 야.
선우 일어났다. 들어가, 너. 나이스. 오! 야, 완전 구석이었다. 야, 이거 못 막아. 대구석이다, 진짜.
배 아파.
아이고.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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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어, 페이크 페이크.
오! 오. 오.
야, 이거 안 된다.
와.
뭐야? 뛰겠다.
와!
아! 이거 하셨는 소리.
야! 나와, 나와!
때려줘.
나이스.